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팩토리얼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SAT 1이라고 하는 미국 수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미국 수능인 ACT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ACT는 American College Testing입니다. 이름부터 느낌이 빡 오죠. 그리고 ACT는 ACT라는 기관에서 말 그대로 출제하는 미국 수능입니다. 역시 ACT도 SAT와 함께 미국 대학에 가고 싶으시다면 필수적으로 봐야 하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ACT는 SAT 1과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시험 모두 다 제출할 필요는 없으시지만 둘 중 하나는 제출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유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는 사실 ACT가 낯선 시험은 아닙니다. 하지만 2012년까지만 해도 ACT는 정말 낯선 시험이었는데요. SAT보다 역사가 한 20년, 30년 정도 짧지만 지금은 그래도 엄연히 SAT 1과 함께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시험입니다. 우선 ACT는 만점이 36점 만점인 시험입니다. ACT는 4가지 섹션이 있는데요. English, Math, Reading, 그리고 Science 이렇게 4가지 섹션이 있고 ACT에도 에세이가 optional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 4가지 섹션 시험들이 모두 독립적으로 36점 만점입니다. 성적표를 받아보시면 각 영역별로 36점 만점의 점수가 나오고요. 모든 점수들을 평균을 낸 Composite Score가 따로 제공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ACT 점수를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네 점수의 평균을 내면 제 점수는 35.25점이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제 점수는 35점이 되죠. 이게 바로 저의 ACT Composite Score가 되는 겁니다. ACT의 English 섹션은 75문제를 45분, Math는 60문제를 60분 동안, 그리고 Reading과 Science는 둘 다 모두 40문제를 35분 안에 푸셔야 합니다. ACT의 시험 구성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사실상 한 문제를 1분 안에 해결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 ACT는 빨리 읽거나 푸는 학생들에게 유리한 시험은 맞습니다. 단순히 시험 시간을 시험 문제의 개수로 나눠봐도 나올 수 있는 결론이기 때문에 나중에 ACT를 공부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측해보자면 ACT에는 시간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문제가 좀 더 direct하고 깔끔하겠죠? SAT는 없는데 ACT에 있는 영역이 바로 ACT Science 영역입니다.
과학 영역이다 보니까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정말 과학을 공부하고 시험을 봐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ACT Science 영역은 결코 과학을 암기하거나 사전에 지식을 공부해야 하는 섹션은 아닙니다. 물론 알아두면 좋은 과학 지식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 지식들은 보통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까지 의무적으로 들어야 했던 과학 과목에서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과학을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 과학 지식이 얼마나 많은지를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과학적 사고력을 가지고 주어진 지문에 있는 내용을 잘 분석해낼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시험에서 나오는 주어지는 지표들이나 그래프, 테이블 등을 분석하지 못하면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즉, ACT Science는 사실 도표나 과학적인 데이터 자료들이 많이 제공되는 reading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ACT Science 영역에서 표와 그래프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요구되므로 이과 학생들에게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과학 지식을 마스터하라고 요구하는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문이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한번 도전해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ACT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SAT2, SAT Subject Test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